큐라클입니다. 3월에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크게 조정을 받더라도 최초의 거래량을 지켜주면서 조정받고 다시 터져주고 다시 조정받더라도 거래량을 지켜주면서 다시 터져주고, 그런데 25,000원 위로는 단기 과매수 영역입니다. 과거에 오랜 기간 내려왔던 물량 부담이 있기 때문에 28,000원 매물벽에 막혀서 주춤하는 모양새고요. 그렇다고 과매수 영역이 있다고 해서 못 가는 건 아닙니다. 사람들이 달려들면 과매수 영역에서도 얼마든지 뻥뻥 터질 수 있는 거고요. 하지만 저는 단기적으로는 31,900원 이상을 뚫는 건 어렵다는 의견입니다. 아무래도 단기 과매수 영역이라 언제든지 조정받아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고, 만약 조정을 받는다면 이전에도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던 거래량은 지켜주더라는 판단하에 21,900원과 17,300원 가격을 밑에서 지지받을 수 있는 가격으로 참고해 보시고요. 17,300원이 만약에 무너지면 다시 반등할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는 있습니다. 길게는 말씀드리는 가격대가 무너지지 않고 상승했을 때 위로는 31,900원과 36,400원 가격을 투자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